안녕하세요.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익힘 풀이 시간입니다. 오늘은 수학 오 단원 길이와 시간 준비학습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. 수학익힘책 오십칠 쪽입니다. 일 번 주어진 길이를 쓰고 읽어보세요. 자, 왼쪽에 나오는 거 이거 뭐라고 읽죠? 일 미터 이 센티미터라고 있습니다. 자, 먼저 써보겠습니다. 일 미터 이 센티미터. 자, 뭐라고 읽는다고요? 일 미터 이 센티미터. 자, 다음 두 번째 거. 이건 뭐라고 읽죠? 자, 삼 미터 육 센티미터라고 읽죠. 자, 뭐라고 읽는다고요? 삼 미터 육 센티미터. 자, 그러면 이 번 보겠습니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자, 일 미터가 몇 센티미터인지 묻습니다. 자, 우리 이걸 배웠습니다. 자, 일 미터는 몇 센티미터였죠? 이 학년 때 배웠는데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입니다. 그러면 이백십구 센티미터는 몇 미터, 몇 센티미터일까요? 우선 이백 센티미터는 이 미터고 십구 센티미터는 그대로 십구 센티미터라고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정답은 이 미터 십구 센티미터입니다. 다음 사 미터 오백, 사 미터 오십팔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로 고치면 사 미터는 사백 센티미터와 같으니까 사백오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다음 칠백삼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칠백 센티미터는 몇 미터죠? 그치, 칠 미터죠. 그러면 남은 건 삼 센티미터입니다. 잘 풀어졌나요? 자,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. 같은 시각끼리 이어보세요. 자, 이 첫 번째는 몇 시 몇 분이죠? 열두 시 삼십 분. 자, 열두 시 삼십 분은 어디 있나요? 아래 시계 중에 바로 어디로, 어디로? 그렇지, 두 번째로 갑니다. 열두 시 삼십 분. 열두 시 반이라고도 하죠. 자, 다음 네 시네요. 자, 네 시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? 세 번째 네 시. 자, 일곱 시 사십오 분은 여기 일곱 시 사십오 분이 있죠.
자, 다음 사 번 보겠습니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자, 한 시간은 몇 분이라고 배웠죠? 한 시간은 육십 분. 자, 그럼 백이십 분은 몇 시간이에요? 자, 육십 분이 두 번 있는 게 백이십 분이니까 몇 시간? 두 시간. 자, 그러면 한 시간 삼십 분은 몇 분일까요? 먼저 한 시간은 몇 분? 육십 분. 삼십 분이랑 더해주면 구십 분. 자, 백삼십오 분은 몇 시간 몇 분일까요? 자, 먼저 백이십 분은 두 시간이니까 두 시간. 두 시간을 빼주면 뭐가 되죠? 십오 분 남네요. 그래서 두 시간 십오 분입니다. 선생님 클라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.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. 다음 시간에는 일 미터보다 더 큰 단위는 무엇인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